에베소 4장 22절 말씀도 24절입니다. 같이 읽습니다. 너희는 유혹의 욕심을 따라 썩어져가는 구습을 따르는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오직 너희의 심령이 새롭게 되어 하나님을 따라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을 입으라. 아멘. 날마다 우리의 삶의 현장 속에 여러분이 그리스도로 충만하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가 신앙생활 여러분이 쭉 하시면서 점검입니다. 첫 번째 점검이 나 영적 상태가 점검이 돼야 돼요. 내 영적 상태 우리가 점검이 되지 않으면 <clears throat> 신앙생활 자체가 힘들어져요. 그러면 내 영적 상태가 어떤 상태냐라는 거예요. 쉽게 말해 여러분이 행복한 상태냐 아니면 내 영적 상태가 아직 조금 덜 좀 행복하냐라는 거예요. 두 번째, 이건 그래도 좀 나은데 여러분의 삶의 상태를 점검하셔야 돼요. 영적 상태와 더불어 삶의 상태를 쭉 점검해 보면요, 영적 상태는 우리가 조금 여러분이 좀 비슷하게 따라갈 수 있어요. 왜? 늘 웃고 다니면 성령 충만한 줄 착각을 한단 말이에요. 늘 웃고 다니면. 성격의 이 표정이 밝은 사람은 아, 저 사람 참 신앙생활 잘하고 있다고 속아요. 그런데 문제는 삶의 상태는 그렇지 않거든. 문제가 딱 터지면 그때부터는 이제 옛날 창세기 3장 모습으로 딱 돌아가는 거예요. 왜 그러냐? 영적 상태 속여가지고 그래요. 우리는 진짜 여러분이 여기서 이렇게 이 단계까지 와야 돼요. 행복 단계까지 와야 돼요. 그러면 이제 삶의 상태가 이제 어디가 바뀌냐? 이게 바뀌어요. 불신앙을 하던 삶의 상태로 딱 바뀌어져요. 이게 이제 제대로 된 이제 상태란 말이죠. 그래서 우리가 이제 보게 되면 교회에서 뭐 성령 충만하고 뭐 일 잘하는 것 같은데 불신앙하는 사람이 있잖아요. 그거 아니란 말이에요. 이게. 근데 나와 이게 삶 속에서 나오는 거예요. 이거는.
속입니다. 이거는. 보면은 뭐 성령 충만해갖고 뭐 일도 잘하고 막 열심히 헌신하고 봉사하고 깜빡 우리가 속아요. 근데 삶의 속에서 들어가 보면 그 사람이 은연중에 나오는 뉘앙스가 있어요. 불신앙의 소리. 이것까지 빠질 때 여러분이 아, 내가 지금 하나님 앞에 뭐가 좀 됐구나라고 볼 수가 있어요. 오늘 이제 제목이 이겁니다. 나의 영적 상태입니다. 나의 영적 상태를 바꾸자. 성경 에베소 4장 22절 24절입니다. 그럼 나의 영적 상태를 우리가 어떻게 바꿀 것이냐. <clears throat> 이번에 이제 나의 영적 상태입니다. 제가 이번에 이제 일본 선교를 갔다 왔잖아요. 이제 선교 보고 여러분이 드리는 거예요. 하여튼 가기 전부터 하나님이 기도를 많이 시키시더라고. 가기 전날까지 힘들었잖아요. 주일날 예배 마쳤지, 오후 예배 마쳤지, 또 그 다음에 요양원 갔다 왔지, 거기다 안양에 또 중전 생겨가지고 거기 쫓아가지고 왔지. 이제 그 저녁에 와서 짐을 쭉 이제 싸가지고 아침에 출발했단 말이에요. 출발하는데 가장 힘든 것이 뭔가 메시지가 딱 정리되면 힘이 안 들어요. 근데 메시지가 정리 안 되면 진짜 힘이 들어요. 뭐지 이번에 그래도 이제 나름대로 쭉 가다 보면 그래도 한 주간 전에는요, 2, 3일 전에 메시지가 다 정리, 이번엔 영 정리가 안 돼요. 정리가 안 돼가지고 할 수 있는 게 뭐 기도밖에 더 있습니까? 기도를 쭉 이제 하면서 메시지는 이제 제가 이제 아, 이 정도 필요하겠다 몇 가지를 쭉 이제 추려가지고 갔어요. 한 10개 정도. 가서 이제 쭉 갔는데 가면서부터 하나님이 기도를 시키세요. 가기 전부터 기도를 쭉 시키지 가면서부터 기도를 시켜요. 근데 참 요번에 희한한 것이 가방을 이렇게 들고서 성경책 들고 그 다음에 제 이제 메모지 한 거 있지 이렇게 들고 항상 그래 들고 다녔어요. 그 시간 나면 성경 보고 다시 또 가가지고서 뭐 이제 거기 이제 길을 잘 모르니까 이제 그렇게 전철 표 있잖아요. 그거 보고 이제 찾아가고 말이죠. 어쨌든 간에 우리가 이제 선교에서 쭉 제가 이제 느낀 것이 뭘 느끼는 거니 많은 걸 했는데 하나님이 성경을 엄청 기도를 무지하게 많이 시켰어요. 기도를. 그 틈나마도 기도하고 두 번째 뭐냐, 성경을 하나님이 엄청 많이 읽게 만들었어요. 이 두 가지가 특징입니다. 가만히 생각을 해보니까 에베소 빌립보서까지 제가 읽고 갔어요. 거기서 골로새부터 읽었단 말이에요. 읽었는데 어디냐? 요한계시록까지 다 읽고 왔어요. 공항에서 마지막에 그것도. 표 사기 전까지 전부 다 해가지고. 그 다음에 이제 다 붙이기 전에 뭐냐? 거기서 이제 사몬을, 아니 구원의 길 공항에서 전부 다 해가지고 다 이제 올리고 말이죠. 그 일본 공항에서 올린 겁니다, 그게. <laughs> 그거 이제 올리고 이제 왔어요. 왔는데 하여튼 성경을 엄청 읽었어요. 기도도 엄청 할 수밖에 없는 상태고. 그 말씀이 정리가 안 되니까 이제 가면서 그렇다고 해서 뭐 가서 하면 되겠지요. 근데 왜 그 현장에 필요한 말씀 하나님 주셔야 되는 것이지 내가 열심히 만들어가지고 그거는 아니거든요. 그래서 저는 기도합니다. 늘 이제 갈 때마다 보면 어디 본부에서 메시지가 나올 때가 있어요. 그거를 이렇게 흐름을 타가지고 이렇게 해라. 완전히 뒤바꿀 때가 많아요. 네. 기도하다 보니까 뭔가 나를 통하여 그 현장에 꼭 하고자 하나님의 메시지가 있어요. 그것을 찾느라고 계속 기도하다 보니까 이번에는 그 메시지가 없어가지고 고생을 엄청 했어요. 근데 이제 하나님이 가니까 딱 정리를 딱 시키는 거예요. 첫 시간 되니까. 그래도 첫 시간도요, 바빴어요, 막. 그게 막 임박해가지고 이제 밥 먹고서 가기 전에 그게 딱 이제 정리가 딱 되는 거예요. 아, 이렇게 이렇게 하는 거예요. 딱 기도하는 중에 이렇게 이렇게. <clears throat> 이제 그러면 기쁘겠지요. 그래가지고 하나님이 말씀을 쭉 정리하게 선포하게 만들었어요. 참 은혜가 충만했어요. 어쨌든 간에 우리 성도들이 기도를 많이 또 하셨고, 또 카스에 있는 그 사람들이 몇백 명 됩니다. 지금 신고한 맺은 사람들이. 그 전에 이제 그 하여튼 뭐 꽉 차가지고 다른 사람이 더 들어오지 못했었는데 다 이번에 초기화되게 날아가고 난 다음에 그래도 지금 뭐 몇백 명 돼요. <clears throat> 그들이 전부 다 댓글을 써가지고 목사님 기도합니다고. 그게 얼마나 더 힘이 나겠습니까? 그 이제 많은 그 기도부대에 힘을 얻어가지고 지금 가고 성경을 이렇게 읽는데 말이죠. 그러면 그 시간에 성경 읽는 시간이 어디 있습니까 지금? 차 타고 가면서 읽는 거예요. 차 타고 가면서. 그리고 이제 늘 해도 들고 다니고 하나님 그렇게도 만드시더라니까. 아니 가방에 넣고 다니고 얼마나 편해요. 근데 꼭 들고 다니게 만드는 거예요. 그 이제 몇 개씩 가방 이렇게 가방 두 개 가져갔잖아요. 거기다 이거 들지 막 복잡한 거예요. 물론 거기서 뭐 이제 받아주는 게 좀 낫지요.
밉다고 선교사님들이 신칸센 열차를 타고 와서 그 이제 기다리는데 전철 타고 신칸센 타고 이렇게 쭉 가서 간단 말이요. 그러면 제가 일본 말이 됩니까, 그게? 영어도 콩글리시고 더듬더듬 하는데. 그 이제 인폼을 써주면 그것만 가지고 찾아가지고 가는 거예요, 이제. 물어 물어 옆 사람한테 얘기가 물어가지고 자고. 쭉 이제 가는데 <clears throat> 그 신간센 열차역에서 쭉 이제 내리면 말이죠. 바로 이제 픽업을 나오면 가면 되는데 하여튼 30분, 40분이나 그 혼자서 있는데 그 사람 몸달 거 아닙니까? 전혀 그게 없어요. 아무도 없다. 그럼 바로 펴놓고 바로 성경 읽었어요, 여기서. 신간센 역전에서. 그 동경에는 사람이 엄청 많아요. 여러분 상상 이상이요. 우리가 뭐 여기 뭐 가가지고 뭐 이렇게 서울역 사람 많다 그러지요. 엄청 많아요. 그렇게 많아요, 거기는요. 근데 거기서 이렇게 이제 성경을 좀 읽고 있단 말이에요. 있는데 하여튼간에 30분 동안 성경을 읽고 40분 동안 성경 얼마나 성경을 많이 읽겠어요. 하필이면 하다 보니까 이제 나도 모르고 이걸 갖다 이제 풀어놓질 않았어. 이렇게 띠리띠리 울리서 많은데 어떨 때는 선교사가 막 전화 내가 못 받으니까 소리가 안 나니까 그 냉중에 이제 어떻게 어떻게 해가지고 시간도 영 안 와. 보니까 30분이 넘어간 거예요. 왜 이거 안 오지? 그 조금 이따 전화가 오더라고. 그 목사님 전화가 안 돼가지고 그러는데 이번에 가가지고 이제 거기서 출발했다고 말이에요. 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쭉 이제 성경을 읽으면서 기도하면서 갔어요. 그 피곤해도 하나님이 가면서 계속 기도시키고 성경 읽게 만들고 말이에요. 하여튼 그랬어요. 그래서 참 네 개 교회를 이번에 쭉 이제 다녀본 중에 한 두 개 교회가 아주 뭐 이번에 참 엄청 하나님 은혜 많이 주시더라고요. 그걸 보면서 첫 번째하고 마지막 교회, 인정이 지금 있는 교회하고 마지막 이제 두 마지에 있는 교회. 참 그걸 보면 하나님이 참 감사하다는 걸 참 느끼고, 어쨌든 이제 그렇게 쭉 이제 돌아가면서 제 나름대로 참 하나님이 참 은혜를 많이 주셨다는 생각. 그 이제 그다음에 어저께 와서 이제 선교제 돌아와가지고 그것도 비행기 연착이 돼가지고 엄청 늦을 줄 알았는데 한 12시 에 도착할 줄 알았어요. 근데 오자마자 착착 끝나더라고요, 이쪽에. 인천공항에 와가지고. 그래서 부지런히 가지고 와가지고서 표를 딱 끌려보니까 차가 서 있어. 안산차가. 그걸 놓치면 40분에 차가 출발합니다. 그러면 이제 12시 내가 도착을 하겠지요. 얼마나 정확히 하나님 맞춰가 나온지 몰라요. 오는 것도 나 이제 그 패스가 있으니까 바로 이제 그 하도 댕기다 보니까 이제 그 자동 출입국 그걸 합니다. 그게 대면 쭉 나오거든요.
그래가지고서 집에 쭉 오니까 이제 11시 됐잖아요. 그 이것저것 하다 보니까 좀 그래도 하여튼 뭐 12시 어쨌든 간에 잠자고서 이제 그래도 아침에 새벽기도 나왔잖아요, 제가. 새벽기도 나고 이제 하고 갔는데 어제는요, 오늘 아침에는 죽어 잤어요, 완전히. 그 보니까 3시 반인가 3시인가 몇 시에 하여튼 깼어요, 아침에. 그 이제 너무 빠른 것 같아가지고 아침에 또 새벽에도 같이 가자 그러더라고. 그럼 그러라고 이제 그래놓고 이제 아 이거 너무 빠른 것 같아가지고 조금 더 누워있는데 벨소리가 안 나는 거예요. 깨보니까 아침 6시가 넘었어요. 그래가지고 아차 싶은 거예요. 그 이제 나 나름대로 아침에 아 그래 내가 정말 새벽에 임마누엘을 좀 누려야겠구나. 아침에 새벽기도 하니까 얼마나 또 속이 상합니까 그냥. 그렇다 그랬어요. 근데 이제 그 목요일 날 와가지고 바로 또 이제 아침에 집중신학원 갔잖아요. 여기서 이제 부지런히 차려가지고 갔단 말이에요. 가서 제가 몇 가지를 쭉 제가 이제 이번에 이제 잡고 온 것이 있어요. 아, 바로 이 부분이구나. 여수에서 이번에 이제 그 이양희 목사가 와가지고서 <clears throat> 자기 이제 가서 목회하는 그 상황을 쭉 이제 간증을 쭉 했는데 그 얘기 들으면 참, 아, 저 양반이 완전 복음을 누리고 있구나. 김동건 목사님 밑에서 한 10여 년 동안 훈련을 받아가지고 내려갔잖아요. 똑같아. 하는 방법이. 그냥 뭐든지 기도하면서 복음 누리면서 말이죠. 그 상태예요. 그걸 보면서 엄청 제가 도전이 되더라고. 그래. 저 친구가 참 저 정도, 그 정도까지는 몰랐어요. 근데 어저께 보면 내가 너무 깜짝 놀란 거예요. 이야, 저렇게. 그게 가서 뭐 4년, 3년 만에 가가지고 교회 지금 30몇 억짜리 교회 사가지고 지금 들어갔는데 그 1000석짜리가 지금 거의 막 차 들어간다 그러잖아요, 지금. 그 얘기를 해 드리면서 말이지. 그래, 그릇이 된다, 저 친구는. 이 친구가 안양에 있을 때 김동건 목사님이 이제 새벽 기도를 맡겠다는 거예요. 1년 동안 자기가 그 새벽 기도 맡으면서 한 번도 안 빼먹었대요. 멀리 가 미리 온다는 거예요. 덕평에 가가지고 수련을 뭐 1박 2일 잠을 잔다. 미리 와가지고서 저녁에 와가지고 새벽 기도하고 또 가고 말이지. 바로 이 부분이었어요. 새벽에 이 임마누엘의 누림 체험을 쭉 하는 거예요. 아침에 첫 걸음부터 이거 힘을 따고 이제 가는 거야. 이 간증을 쭉 해요. <clears throat> 그러면서 이제 우여곡절이 많잖아요. 목회하다 보면. 그냥 되는 게 아니거든. 거기 가서 이제 사역을 하다가 뭐 이렇게 교회를 갖다 이렇게 하나 누가 이제 경매가 하나 나와가지고 그걸 이제 36억짜리가 얼마 나와가지고서 18억인가 얼마 이제 낙찰 받았다 그러죠. 절반값에. 근데 그쪽에서 이제 교회를 돌려달라 해가지고 말이죠. 이 양반이 기도하면서 가만히 하나님 앞에 생각을 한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만약에 내 입장이면 어떻게 되겠냐. 그 정말 하나님 앞에서 내가 복음 가진 자의 양심으로다가 돌아가서 쭉 가니까 말이죠. 그 와가서 얘기를 하는데 그냥 돌려줬대요, 그걸. 아무런 조건 없이. 그쪽에서는 손해배상이고 뭐고 전부 다 물어주겠다 말이지. 필요 없다 하면서 한마디 한 거예요. 어디 가도 저 교회가 이단교회 아니다. 분명히 얘기해라. 그게 그 사람이 나 안다 이 말이야. 복음 전하는 교회 맞다 이 말이야. 여러분 참 그게 힘들어요. 그 이제 그 양반이 약속을 하고 간 거예요. 그래가지고 주변에서 이 교회가 그 다음부터 막 계속 복음되게 펼치기 시작하는데 적은 그 상가교회 꽉 차니까 말이죠. 하나님이 때에 맞춰가지고 주변의 교회가 전화가 와가지고서 그 소문이 그 여수 시내 다 퍼져버린 거예요. <clears throat> 이게 사람 물밑들이 올리기 시작하는 거예요. 오는 걸 막 전도가 되는 거지 막이야. 그쪽 교회는 그쪽 교회 나름대로 그 목사님 막 생명을 딱 걸어버린 거예요. 그래가지고 아 그래 진짜 저런 목사가 있구나. 저런 목사가. 그럼 나는 이제까지 뭐했냐. 이 양반이 완전히 그냥 무너진 교회가 힘을 딱 얻어가지고 이제 본격적으로 그 양반이 막 기도하면서 막 전도운동 한 거예요. 이 교회는 이 교회를 하나님 축복하시고 그 교회는 하나님이 또 그대로 또 축복하시고 말이죠. 이게 이 사람의 생각 하나가 두 교회를 다 살려버리는 거예요. 그 여수 시내 막 소문이 나가지고 냉기 교회에서 이제 전화가 와가지고 다른 교회에서 우리 교회가 이런 실정인데 이 교회를 좀 맡아달라 말이지. <clears throat> 그래서 30몇 억 주고 그 교회를 산 거예요, 이제. 그 사가지고 들어갔는데 그 뭐 지금 1년 정도 됐다 그러지요. 거의 찬다 그러잖아요. 천석짜리 이제 교회인데. 하나님이 축복하시면 간단합니다, 문제는. 저는 이제 그걸 보면서 말이죠. 이걸 본 거예요. 야, 정말 이 저 목사님이 제대로 누리고 있구나. 그 이제 참 저하고 참 잘했어요. 저한테 참 잘했어요. 오기만 하면 그냥 손잡고 인사하고 말이지. 그냥 제가 아무래도 선배니까. 그 이제 어저께도 이제 가가지고서 이렇게 앞에 이제 앉았더니까 뒷모습 보니까 저를 이제 아니까 오자마자 와가지고 이렇게 인사하고 올라. 참 감사하더라고. 아, 참 겸손하고 사람이. 두 번째는요.
여러분, 누림이라는 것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복음 누리라는 것은. 그래서 우리가 이제 많은 사람이 생각을 해요. 복음을 잘 이제 정리를 합니다. 그러면 잘 이제 설명이 되겠죠. 복음이. 그러면 복음을 잘 이제 설명 뭐 이렇게 해가지고서 설명을 잘하면, 아, 참 저 사람 진짜 복음에 대해서 확실하다. 우리가 얘기하죠. 그죠? 과연 이것이 누림이냐 이 말이에요. 이 부분이. 그런데 정말 누림이란요, 여기 나와야 돼요. 정말 복음은 행복해야 돼요. 과연 정리 잘하고 설명 잘한다. 그럼 전도 잘하겠지요. 행복하냐 이 말이에요. 이거는 임마누엘의 비밀을 누리게 되는 거거든요. 이 부분이. 그러면 똑같습니다. 지금. 우리가 복음을 잘 정해 잘 설명하려면 굉장히 여기는요, 연구가 돼야 되겠지요. 그리고 노력이 수반되겠지요. 자, 그렇다면 정말 이 복음 누리고, 그렇죠? 임마누엘의 비밀을 정말 누리는 것이 뭐냐 이 말이에요. 어떻게 되겠습니까? 이 부분은. 이거는요, 연구해서 노력해서 되는 것이 아니라 이건 늘 그 생각이 가야 돼요. 늘 마음 자체가 담겨야만이 가능합니다. 이것이. 그러면 복음을 잘 정해 복음을 잘 설명하잖아요. 다른 사람이 야, 정말 저 사람 제대로 복음을 정말 깨달았다 얘기합니다. 그지요? 그런데 이 바뀌어요. 율법적으로 딱 바뀌어요. 내가 정리된 만큼. 그런데 정말 여러분 복음으로 딱 행복하면요, 뭐가 되냐? 이게 나와요. 정말 참된 평안함이 나와요. 많은 사람이 착각해요. 왜? 복음을 잘 정리, 설명을 잘하면 그 사람이 복음을 누린다라고 착각이 아니에요. 그럴수록 그 사람은 율법적으로 바뀌어져요. 그런데 정말 이 복음으로 행복한 사람은요, 두리뭉실해요. 복음으로 잘 정리된 사람이 아니에요. 그냥 앞이 뒤가 뒤숭숭 할 수가 있어요. 근데 문제는 늘 평안해요. 그게 달라요. 자, 똑같은 올인입니다.
연구하고 노력하고 그렇습니다. 올인해야 돼요. 근데 늘 생각한다. 늘 마음이 당긴다. 이것도 올인돼야 돼요. 그런데 이 차이는 완전 하늘과 땅 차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이 많이 하면 많아서 전부 다 다른 사람 보니까 막 지적을 합니다. 왜? 그건 이렇고 저건 저렇고 말이에요. 그렇죠. 이것은 누리는 것이 아니에요. 가르치는 거지. 그래서 제가 선생이 되지 말라는 거예요. 그래서 정말 저와 여러분 뭐냐? 복음으로 행복한 자가 돼야 돼요. 잘못해도 괜찮아요. 여러분 잘할 필요 없이 잘못해도 괜찮아요. 그런데 하나님만 생각하면 내 마음 막 기쁨이 넘쳐나야 돼요. 아멘. 정말 기쁨이 넘쳐나야 돼요. 여러분 주님 생각하면 눈물이 날 정도로 정말 감사가 나와야 돼요. 그러면 이 상태가 평안과 더불어서 뭐가 있냐? 감사가 다 넘치는 인생이다. 감사가요. 그런데 막 깨닫고 정리되죠. 굉장히 불평 불만을 할 수가 있어요. 왠가니 다른 사람 못하니까, 똑똑하지 않으니까. 그래서 제가 여러분에게 하는 말은 너무 정리 잘하지 마세요. 그럼 자꾸 판단합니다. 내가 정리된 만큼, 내가 아는 만큼 판단을 해요. 복음은 판단하는 게 아니에요. 쭉 정리되면요, 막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 쭉 정리했습니다. 그렇게 신학자들이 믿음보다는 율법적 요소가 많은 거예요. 많이 하니까. 그게 절대 누림은 아니에요. 정말 누리면요, 행복해야 돼요. 복음 때문에 행복해야 돼요. 그리고 참 평안하고 감사가 나와야 돼요. 아멘. 그때부터 우리는요, 주님이 나와 함께 임만의 비밀 여러분이 쭉 누리며 나갑니다. 자, 그렇다면 세 번째, 우리는 이제부터 뭐냐? 이게 돼야 돼요. 나만의 누림. 그렇다면 나는 나만의 누림 어떻게 할 것이냐 말이죠. 한번 여러분이 질문 한번 해보세요. 질문. 정말 내가 누구냐 이 말이야. 내가 누구냐? 여러분 하나님의 자녀 맞습니까? 할렐루야. 하나님의 자녀. 자, 그렇다면 저와 여러분이 내가 정말 복음 때문에 행복하냐 말이야. 정말 내가 복음 때문에 행복한 존재냐? 이 복음 하나로 내가 감사할 수 있냐? 아멘. 하나님은 내게 어떤 존재냐 말이죠. 자, 전능자 하나님 맞습니다. 정말 내게 그 하나님이 전능하신 하나님이냐 이 말이에요. 그리스도 인생 모든 문제 해결자 그리스도. 그렇다면 내가 정말 그리스도 이름으로 모든 문제 해결할 수 있냐 말이죠. 세 번째, 자, 성령의 역사는 너무 완벽합니다. 내가 정말 성령 충만이 되고 오직 내가 정말 성령의 인도를 제대로 받고 있냐 이 말이에요. 아멘. 한번 질문 한번 해보세요. 그러면 행복한 답이 나와요. 저기서. 만약에 이 속에 여러분이 생각을 하면서 복음 때문에 그리고 하나님, 그리스도, 성령 이걸 생각하면 여러분이 정말 내가 행복하다, 감사가 나온다 하면 그 사람 신앙생활 제대로 하고 있는 거죠. 저기서. 자, 그렇다면 저와 여러분이 뭐냐? 아침에 출발입니다. 여러분이 여기서 가야 돼요. 복음으로 힘없고, 그렇죠. 복음으로 감사하며 출발하면 돼요. 복음으로. 이러면 하루 일과가 정말 이 행복한 출발이 되는 거예요. 하루 일과가 아침에. 그래서 사모들이 중요하다는 거예요. 저게 여러분이 밤에 잠을 자잖아요. 이것을 그대로 저녁에 점검하는 거예요. 복음 점검입니다. 그렇죠? 그러면서 밤에도 행복한 잠을 쭉 자는 거예요. 이 상태가 돼야 돼요. <clears throat> 신앙생활은 많이 한다고 그 사람 신앙생활 잘하는 게 아닙니다. 아멘. 하나님 믿어지는 사람이 신앙생활 잘하는 거예요. 우리가 정말 주님이 나와 함께 있는 이 비밀을 내가 누려질 때 우리는 늘 우리 마음속에 나와요. 그런데 많이 알면 많이 알수록 상대방이 뭔가 보이면 보일수록 자꾸 우리 상대방을 율법적으로 본단 말이에요. 그래서 불신앙이 자꾸 생기는 거예요. 안 보면 괜찮아. 안 보여지면 보여지니까 문제가 돼야지. 근데 내가 정말 이 복음 행복, 임마누엘의 비밀 누리면요, 상대방도 보이지만 내 자신의 모습이 보여요. 우리가 그렇습니다. 이게 속일 수 있습니다. 다 내가 신앙생활 잘한단 말이에요. 여러분 성경 읽고 막 기도하는 모습 보일 수 있어요. 그러나 여러분 삶 속에 정말 감사가 나옵니까? 불신앙 없이. 이게 이제 제대로 된 신앙생활 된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우리는 영적 상태 막 이야기하지만 실제로 삶의 상태, 영적 상태를 같이 평행선을 그려야 돼요. 그래야만이 나의 영적 상태가 보여지고 정말 여러분 누림의 상태가 되어, 뭐 어떤 것이 정말 누림의 상태냐면 누림의 상태가 되어지면서 이제 드디어 나만의 누림, 그렇죠. 이 부분을 위해서 나는 어떻게 내 하나님 앞에 나만의 누림 속에 들어갈 것이냐 말이죠. 한번 질문해 보세요. 그래서 여기서 행복하면 돼요. 이 질문 속에 여러분이 하나님 그리고 그리스도 그리고 성령 이 삼위일체 하나님을 생각하면서 내가 정말 이 복음 때문에 행복한 존재자 말이죠 라고 할 때, 감사가 할 때 그 사람은 멋있는 신앙인이 돼야죠. 아멘. 문제가 문제될 것이 없어요. 내가 문제지. 그래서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에게 모든 걸 다 주시는데 우리가 하나님이 주신 엄청난 그 선물을 받아 누리지 못하기 때문에 문제가 생겨져요. 오늘 우리 기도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성령의 충만함을 주시고 정말 이제부터 나의 영적 상태를 우리가 바꾸고 날마다 우리가 감사가 넘치고 하나님의 찬양이 넘치고 감격하는 하나님의 자녀의 축복된 생이 되기를 함께 우리가 동서로 함께 기도합니다.